요 의자는 그 최근에 마찬가지로 미용 샵에서 얼굴 관리 쪽으로 많이 이제 그 제재가 풀려서 마땅히 얼굴 관리용 의자로 그 쓸만한 의자가 없어서 저희는 원래 미용 의자하고 메이크업 의자가 전문인데 이번에 새로 그 얼굴 관리 또는 두피 관리 메이크업 쪽으로 멀티로 쓸수 있는 의자를 새로 개발했거든요. 을 상품의 어떤 기능적인 부분을 먼저 보시게 되면은 의자의 팔 거리 쪽을 개방을 해서 손님들이 쉽게 앉거나 이런 색이 편하게끔 조차적으로 했으며 종아리 받침때가 있어서 누웠을 때 편하게끔 하고 등판 쪽도 보시게 되면은 약간 둥글게 아래를 주어서 누웠을 때 등을 감싸줘서 굉장히 편안합니다 이게 그 다음에 머리받침대까지 이렇게 장착을 했으면 기능, 큰 기능은 비문콘을 보시게 되면은 높낮이 기능 높낮이를 움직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등판하고 종아리 받침대가 동시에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끔 조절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리모컨을 원터치로 한 번씩 만 누르게 되면 작동이 됩니다 중간에 멈추면 또 멈춥니다 이렇게 원터치 기능의 리모컨으로 작동을 할 수가 있겠으며 또 하나는 동시에 종아리와 등판이 움직이면서 높이까지 올라가게끔 원터치 기능으로 가능하고 가장 위쪽으로 눕혔을 때 높이를 보시게 되면은 최고 높이는 약700 정도 70cm 높이까지 올라갈 수가 있고 최대 높이는 리모콘을 이용해서 키스를 앉혀서 하고 싶으시면은 이렇게 낮춘 상태로 했을 때 최대 높이는 약530 정도까지 나옵니다 그러면은 일반 피부관리샵에 쓰는 피부관리 패드의 역할을 충분히 할 수가 있고 피부관리실 일반 패드는 높낮이 조절이 좀 어렵지만은 이거는 높인 상태에서 높낮이 조절이 가능하고 그다음에. 등받이와 종아리 받침대도 조절이 가능하고 원터치로 그다음에 동시에 동시에 높낮이 및 등판과 종아리 받침대 기울기가 가능합니다. 또한 이 안에 들어있는 모터들은 액시에이터 무소음 모터로써 기계 소음이 거의 없습니다. 그리고 눈 상태에서 체형에 따라서 머리 받침대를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그 의자를 보시게 되면은 침대에서 일반 침대에 눈, 눕는 것 보단 더 편한 각도 등판 쪽에 둥근 아르를 주어서 편하게 해주고 안장속도 널찍하게 이렇게 해서 약간 뒤쪽에 규율기를 주어서 흘러내림 시술 중에 밑으로 쏟아지는 거를 방지할 수가 있게끔 하고 종아리 받침대까지 그래서 일반 그 피부 관리 베드에서 침대에서 못하는 기능까지 구현을 할수 있게끔 제가 물건을 만들었습니다. 그 다음에 시술 시에 이러 보조자를 통해서. 무릎에 앉아서 어떤 얼굴 관리 시술이 가능하고 등판을 세운 상태에서도 시술을 할 수가 있고 등판을 눕힌 상태에서 이렇게 앉아서 어떤 얼굴 쪽에 시술이 가능합니다. 시술이 가능하고 그다음에 시술 시에 더 올리고 싶다 그러면은 보시다시피 리모컨 상하 조절 버튼을 이용해서 올려서 사용할 수가 있고, 아치고 싶으시면 반대편으로서 아침면 되고, 시술하는 사람의 어떤 그 앉는 높이를 조정하고 싶으시면 저희 보조자가 있는데, 이와 같이 저희 보조자를 통해서 높낮이를 조정을 해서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. 이게 뭐 간단한 의료 시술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해요. 네, 허가된 미용 헤어샵이나 의료 기기, 뭐 의료 병원 쪽에서 뭐 사용도 가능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의자 이름을 저희가 뭐 지금 구상 중인데 멀티 관리용 의자로서 이제 두피 쪽, 메이크업 쪽, 얼굴 속눈썹 쪽, 반 연구 쪽. 타투 쪽 마사지 쪽다양하게쓸수 있게끔 기존 그 베드에서 기존에 사용하던 피부 관리용 베드에서 못하는 그 어떤 의자의 움직임이라든가 각도 같은 거를 구현할 수 있게끔 나름대로 연구를 해서 제가 만들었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올전동으로써뭐 사용할 수가 있고, 네 예, 기능은 뭐다양하네요 응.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뒤쪽으로 눕혔을 때이 눕힌 상태에서 시술 시에 손님의 어떤 무게와 시술 시에 눌러지는 무게에 의해서 이 간판이라든가 이 안에 볼쪽 또는 안쪽에 쇠 구조물이 피거나 파손될 수가 있어서, 이 하판 두께도 약 3t 이상 두꺼운 걸 썼고, 뒤쪽에 커버를 보시게 되면은, 4t, 5t 정도의 쇠 구조물을 넣어서 보강을 했습니다. 그래서, 희술 시에 이철 구조물이 피거나, 또는 등판이 부러질 염려는 없습니다. 예, 강해 보이네요. 예, 그래서 일반 시중에 나와 있는 뭐, 리플라이너드라든가 뭐, 스위프 모자 같은 걸 보게 되면은, 아무래도 이제, 국산에서 만들 것보다 경고함이 그좀 떨어질 수가 있지만 은 저희는 시술 과정시에 발생할 수 있는 어떤 하자 부분에 대해서 나름대로 고민을 해서 파손이 안, 안 되고 오랫동안 쓰고 손님도 편하고 시술하는 사람도 불편함 없이 할수 있게끔 이렇게 나온 멀티 관리용 의자입니다